안녕하세요, 굿잠티비입니다. <laughs>
나 옆에서 이러고 있을게요. <laughs> 여기 줌인했다 여기 아웃으로 빼줘.
아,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아웃으로 빼줘. 내가 옆에서 이러고 있을게.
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안녕하세요, 굿잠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닥터쵸리입니다. 어, 오늘은 좀 얘기를 해보려고 저희 수면기사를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안 한다고 한 지가 한 육 개월 된 것 같은데 어렵게 어렵게 육 개월 동안 설득을 해서 섭외를 했습니다. 일단 내가 궁금한 거, 그리고 수면기사가 궁금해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환자들이 뭐 제일, 뭘 제일 많이 물어봐요? 양압기 처방 나가면?
평생 써야 하나요? 이걸 좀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맞아. 그거를 진료실에서도 물어보고 나가는데
맞아요. 근데도 저한테도 재확인을 많이 하세요.
뭐라고 얘기해줘요?
일단 실물이 좀 크고 실제로 보는 거는 처음이신 환자분이 대부분이셔서 이 큰 걸 진짜 쓰고 계속 쓰고 자야 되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죠.
그럼 뭐라고 대답해줘요?
이거는 원인을 제거하는 목적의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쓰셔야 된다고 말씀은 일단 드려요.
진료실에서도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요. 일단 해괴망측하게 생겼으니까 일단 이 약간 우리 옛날에 영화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마스크 쓰고 나오는 그 그런 걸 쓰고 평생 자야 된다고 하는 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우니까 물어보는데, 이 구조적인 문제라서 이 대답은, 해답은 딱 있어요.
그죠, 그죠.
구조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보완해서 쓰거나.
그죠.
그럼 구조 해결하는 건 수술이고, 수술이 보통 커서 보통 무호흡지수가 중증인 사람들, 심한 사람들은 삼십 넘어가는 사람들은 저희가 양악을 거꾸로 한다 그러죠. 그럼 환자들이 아무도 안 해요. 제가 열심히 권해봤는데 보통 그래서 아주 심한 무호흡 환자는 양압기를 쓰거나 아니면은 안 쓰거나 두 개로 제일 많이 가는 것 같고, 그런 수술들은 잘 안 받고 우리가 아는 이, 입안에 목젖 수술하는 거, 그런 건 편도가 큰 사람들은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중증인 사람들은 양압기가, 양압기 말고 대안이 많지 않기 때문에 편도도 작으면 쓰거나 안 쓰거나 그렇게 가는 것 같고요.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말을 해도 나중에 다음번에 오면 뭐라 그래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없으면 못 자요. 이렇게 말씀 많이, 많이 하시죠.
그런, 그런 비율이 얼마나 돼요?
꽤 높아요. 일단 자고 일어났을 때 두통이 없다는 거에 만족도를 굉장히 많이 느껴하세요.
두통이 사라졌어요.
두통이 없어서 숙면한 느낌이 들어요. 이걸 굉장히 많이 말씀하세요.
와이프가 만족해한다는 것도 되게 많은데.
아, 그쵸. 근데 그건 아내분이 오셔야지 아시는 상황인 거라서. <laughs> 아내분이
안녕히 계세요. 끝났다.
퇴근!
퇴근?
아, 이제 자기 양압기 안 써도 될 것 같다고.
아, 맞아 맞아.
수면다원 검사 다시 하겠다고.
졸업했다고 자기.
맞아요.
응, 살 빠져서,
스스로 졸업을 선언하셔.
아,
자기 살 많이 빠져서. 근데 그 환자 사, 사 킬로그램인가밖에 안 빠졌는데.
근데 체감상 자기 이제 코 안 곤다고 반납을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검사 다시 했죠?
네.
어떻게 나왔어요?
아직도 쓰고 계세요.
응.
네, 열심히 쓰셔야죠.
열심히 쓰고 있어요. 압력이 줄었어요.
아, 맞아요. 그, 나아진 건 사실이지만 없어지진 않았어요.